안녕하십니까, 빡강입니다. 아, 오늘은 신형 카니발이 출시됐는데 구형 카니발을 산 오너 인터뷰하겠습니다. 어, 이 카니발 할인을 받고 샀을 텐데 얼마나 할인 받으셨는지.
네. 할인 얼마 받았죠? 백이십, 백이십만 원 할인 받았나? 백이십인가 할인 받은 것 같은데?
백이십만 원에 재고 할인을 받고 카니발 샀죠.
그쵸. 네.
한 총 구매 비용이 얼마 정도 됐었죠?
사천오백? 사천오백이었던 것 같은데? 시그니처의 스타일하고 모니터링 팩? 어, 하고 원격 주차. 아니, 제가 넣은 건 아니죠. 들어가 있는 차를 갖고 온 거니까, 갖고 온 거니까.
네, 아 들어가 있는 차. 아,
아, 근데 살 때는 몰랐어. 나 드라이브 아이즈의 사이드미러에 거울에 불 들어오는 거.
네. 지금 드라이브 아이즈 뺐고, 그 다음에 썬루프 안 들어갔고, 크릴 스피커 뺐고, 네, 그렇게 해가지고 한 사천오백 정도를 주고 샀어요.
네.
할인을 받고 칠 인승 디젤이고. 근데 지금 신모델이 나왔잖아요.
네.
신모델이 나올 걸 알고 사셨잖아요.
그렇죠.
왜 신모델이 나올 걸 알고 구형을 샀어요?
어, 그때 차가 필요했으니까.
아, 그때 필요해서.
아, 그리고 인내심이 좀 부족해.
네.
못 기다려.
아, 그래서.
예. 아니, 근데 크게 바뀌는 게 없잖아요.
아,
뭐 라이트하고 뭐 뒤에 좀 바뀌는데 그 정도는 뭐 내가 차를 빨리 타니까 그 정도 바뀌는 거는 좀 더 인내심이 있는 분들이 기다렸다가 사면은 그분들은 더 예쁜 차 타는 거고, 난 당장 필요하니까 그냥 빨리 산 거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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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해서 샀다.
아, 근데 키가 바뀔 줄 몰랐네.
<laughs> 근데 이제 신형이 나왔잖아요. 신형 살 걸 하고 후회하거나 이런 건 없어요?
아, 그런 건 없어요.
그런 건 없어요?
그런 건 없는데, 아, 키 좀 구해줘요.
네.
<laughs>
아, 바뀐 스마트 키.
어, 아, 나 키.
네.
키 딱 보는 순간, 아, 나 키가 바뀔 줄은 몰랐어. 키 딱 보는 순간, 아, 기다릴걸.
네. 아, 다른 건 괜찮은데.
<laughs> 그랬는데, 아, 기다릴걸.
아, 네.
계약 넣어. 계약 새로.
네?
신형 계약 넣어.
근데 지금 신형 계약하면 일 년 걸려요, 형.
뭐, 사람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
아, 그래서 일단은 계약 넣어놓고.
아, 이거 와이프 보면 안 되는데.
구형이 사천오백이면은 신형을 옵션을 맞추잖아요? 그러면 한 가격이 삼백만 원 정도 올라갔어요. 할인까지 합하면은 한 사백에서 오백까지 차이 나요. 그러면 구형을 사는 게 나을까요? 신형 사는 게 나을까요?
아니, 근데 그거는 주관적인 거기 때문에 그건 객관적인 답이 없잖아요.
네.
사, 어, 사람마다 다르지.
아, 사람마다 다르다.
사람마다 그 오백만 원을 차이가 나지만 그걸 더 주고서라도 기다렸다가 나는 신형을 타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그 신형 타는 거고, 어차피 차가 크게 바뀌지 않는데 그 가격 인상되는 거랑 할인받는 거 가면 나는 구형을 타겠다. 근데 이제 하이브리드 기다리시는 분들은 시, 어, 신형 기다려야죠.
어쩔 수 없이 신형.
하이,
다시 이 차를 안 샀을 때로 돌아왔어요.
네.
지금 신형이 나왔어요.
네.
구형을 할인해준대요.
네.
백이십만 원.
네.
그러면 구형 살 거예요? 신형 살 거예요?
그럼 신형 사지.
<laughs>
지금 신형 사지.
아, 왜요? 왜요?
어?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신형도 살 수 있고 구형도 살 수 있고.
네.
근데 이제 구형을 그럼 선택하는 기준이 할인을 엄청 많이 해준다. 뭐 한 삼백만 원, 사백만 원 할인해준다. 신형이랑 갭이 확 벌어지게 할인해준다.
네.
그럴 일은 없겠지만
만약에 그렇게 되면 구형을 사겠다.
그 정도 이제 메리트가 있으면 구형을 사는데, 그런 거 아니면 신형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러면 신형 사야지. 키가 다르잖아.
네. <laughs> 네.
키.
어, 바람 불어. 어.
근데 형은 약간 그 전에도 쏘렌토 살 때도 신형 나올 때 구형 샀잖아요.
네. 아, 그때도 쏘렌토 할인 많이 해줬잖아요.
네, 그래서 구형 산 거였어요?
그쵸? 할인을 많이 해주면 그게 이득이라니까.
아, 구형을 사도?
네.
음, 네.
할인을 많이 해주면. 근데 지금 이거 할인 많이 안 해준다면서요.
지금 한 백만 원 되더라고요.
아, 그럼 지금 시점에서는 그럼 신형 사야지.
신형이랑 구형이랑 한 사백, 오백 차이 나요. 할인 합하면.
키가 바뀌었잖아.
약간 후추빵이랑 키 미련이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키. 아, 키.
음. 아, 키는 좀 이쁘긴 하더라고요.
키 어떻게 안 됩니까? 아, 나는 키 딱 보자마자 키 사서, 어, 그럼 등록하면 되겠구나 했는데 그게 안 된다면서요.
네. 네. 그, 그건 안 되더라고요.
아,
근데 지금 카니발 타시는 거 만족하십니까?
카니발? 아, 좋습니다.
그래요? 다, 다시 산다고 해도 칠 인승, 구 인승 중에서 칠 인승 살 거예요?
진작에 살걸. 칠 인승. 저번에 여행 가느라고 경주 갔다 왔는데, 그러니까 이거를, 이거 제껴서, 이거 뒤로 젖혀서 애들이 누워서 가니까.
음. 네.
그리고 이 안에가 이 이제 개방감이 이제 애들이 좋아하더라고. 애들이 좋아하니까 좀 진작에 살걸.
음.
좀 그런 건 있어요.
아, 진작 살 걸.
예.
진작 카니발로 살 걸.
이거 칠 인승 고를 때 이거 어차피 이제 애들하고 어디 다니려고 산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큰 이유가 벨트가 여기 붙어 있는 거, 의자에.
네. 네. 네.
벨트가 의자에 붙어 있으니까 의자를 뒤로 이렇게 젖혀도 애들이 이제 벨트 하에서 이제 뜨지가 않잖아요.
아. 네.
근데 이제 구 인승 사면은 벨트 여기 달려 있으니까 그럼 이 애들이 의자를 뒤로 제껴도 벨트가 이렇게 뜨잖아요.
아. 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아.
그래서 이, 이게 좀 선택하는데 좀 큰 메리트였어요.
음. 큰.
칠 인승 사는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
공간도 넓고.
네. 그리고 디젤 사셨잖아요.
예. 아, 솔직히 가솔린 사고 싶었는데
<laughs> 그래요? <laughs> 다시 사면 가솔린 살 거예요?
그거는 근데 가솔린은 결제가 안 떨어져요. <laughs>
아, 연비 때문에.
어, 그러니까 보통 대부분 출퇴근할 때 타잖아요.
음. 네. 네.
아니 얘도 거리가 워낙 짧으니까 연비가 뭐 칠, 팔?
네. 네. 아, 디젤인데도?
어.
아, 잠깐 운전하니까 그런가 보다.
그렇죠.
디젤은 좀 장거리를 가야 되는데, 그죠?
그렇죠. 어, 경주 갔다 올 때는 어, 좋았어요.
아, 네. 얼마 나왔어요? 연비 장거리 가면 얼마 나와요?
뭐 한 이십 나오던데?
아, 이십 킬로미터.
어.
와, 잘 나온다.
아, 뭐 그 진동이나 그 디젤의 그거 떨리나 떨리는 거랑 새 차인데도 좀 있어요.
있어요?
안 거슬리진 않아요. 거슬려요.
아, 거슬려요?
거슬리는데 신경 안 쓰는 수밖에 없지.
음, 음.
내가 선택을 했으니까 <laughs> 어, 이제 와서 물릴 수도 없고, 어?
선택했으니까. <laughs> 아, 아, 네,
아, 그러니까 장단점 있잖아. 아, 연비가 좀 안 좋은 대신 가솔린을 사면은 그런 진동이나 아니면 소음이나 이런 거에서 자유로운 거고, 연비를 생각할 수밖에 없으면 그 조용하고 진동을 그냥 포기하고 디젤 사는 거고.
네. 음. 감안해야 된다.
그렇죠.
네,
둘 다 잡을 수가 없지. 하, 그 둘 다 잡으려면 이제 하이브리드인데, 하이브리드는 이제 금액적인 부담을 이제 감안해야 되고, 사백오십만 원.
네. 음, 그죠, 그죠.
어, 감안해야 되고.
맞아요.
근데 뭐 저는 생각을 해요. 뭐 그 사백오십만 원 더 주고 그거 뽕 뽑으려면은 몇 년을 타야 되네, 어쩌야 되네, 뭐 그러잖아요.
네.
또 어차피 차 팔, 나중에 중고로 팔면은 사백오십만 원 비싼 만큼 더 받을 거 아니야.
그쵸.
뭐 상관없을 거 아니야.
아, 그쵸.
내가 초기에 들어가는 투자 비용이 더, 더 들어가는 거지.
그건, 그건 그렇죠.
내가 필요해서 필요한 시점에 필요한 차를 타는 게 제일 좋다.
그래서 페이스리프트는 하이브리드로 할 거예요?
어?
<laughs> 하이브리드로 계약할 거예요?
하이.
<laughs> 하이브리드로?
아, 사람 일은 모르는 거잖아. 내가 일, 지금 하이브리드 일 년 기다려야 된다며.
네.
근데 카니발 타보니까 어 너무 괜찮아. 근데 디젤 타보니까 좀 거슬려.
네.
나는 그렇게 예민, 예민한 스타일 아니라 그랬잖아요.
네.
근데도 좀 거슬리는 건 있어.
그런, 아, 근데도 거슬린다.
어. 어?
아, 그래서 하이, 하이브리드.
그, 어, 이제 사천 킬로미터 탔는데, 막 신호대기하고 있다 보면은, 어?
네.
문제 있나?
왜 이렇게, <laughs> 아, 그렇게, 아, 그렇게 느껴진다고요?
<laughs> 어? 나 뽑기 잘못했나? 어, 나 뽑기, 어? 어, 이 소리 뭐지? 뽑기 잘못했나? 아, 그런 거 있어요.
어, 어, 뒷자리에서 애들 멀미는 안 해요?
어, 그런 건 없어요. 아주 잘 자던데?
어, 어, 아, 사람들이 걱정해요.
아, 그냥 뒤로 쫙 제껴서 아주.
네.
<laughs> 이거는 가다가 애들이 노래를, 애들이 노래를 듣잖아요.
네.
노래를 듣다가 노래를 안 바꿔. 거기 보면은 벌써 자기들이 의자 제끼고 자고 있어요.
어, 그렇구나.
어. 아, 그래서 만족해요.
아, 씨.
그런 용도로 샀는데 애들이 그렇게 해주니까, 아, 그런 거에서 뭐 만족해요. 나 혼자 타고 다닐 거면 솔직히 이 차 안 샀죠. 가장 주된 거는 이제 가족들하고 어디 놀러 다닐 때 특히 뒤에 타는 사람들이, 우린 네 명밖에 없으니까, 네 명이니까 가끔씩 부모님 탈 일, 사실 일 있으면 이거 뒤에 이거 펼쳐도 이 삼 열도 꽤 편하더라고요.
네. 네, 뭐 좀 삼 열 성인 타도 돼요, 이거.
어. 그래서 그럴 겸 평상시에 가족끼리 다닐 때는 넷이서 타니까 애들이 뒤에서 편하게 타라고. 신형을 사든 구형을 사든 정답은 없어요.
네. 아, 근데 지금 그 뭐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아요. 지금 구형 살까요? 신형 살까요? 물어봐요, 많이.
어, 그거는 사는 사람이 결정을 해서 얘기를 해줘야지.
아, 제가 그래서 항상 말씀드려요. 지금 한 삼백만 원 할인해 주면은 구형 살만한데요. 아직까지 할인이 한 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.
할인을 많이 해줘서 이 갭이 커지면은 구형 사는 거고, 그 정도 할인으로는 신형 사는 게 맞다.
네. 음.
그 지금은, 지금 시점에서 고를 수 있잖아요. 근데 나중에 똑같은 기간을 타고 만약에 뭐 한 삼 년, 뭐 오래 타야 되지만 뭐 한 삼 년 뒤에 자, 내가 차를 팔아야 되는 경우가 생겼다.
네.
그럼 지금 시점에서 백만 원 싸게 샀지만 그때 가서 백만 원 차이보다 더 많이 차이 날걸요?
더, 더 차이 날 수 있다.
그러니까 지금은 신형 사는 게 맞죠. 할인 많이 해주는 게 아니면.
음.
아,
오. 오, 무슨 방인데.
원래, 원래 트렁크, 트렁크에는 그 식빵등 해서 많이 하잖아요.
네. 네. 아, 식빵등을 여기다 달았구나.
여기다가, 여기다, 여기다 해놓으니까, 이야, 이 실내등을 굳이 엘이디로 안 바꿔도 돼.
이야. 네. 어, 아, 실내등이 이게 전구인 게 더 낫다, 이거는.
아, 그러니까요.
웜 화이트 이거니까.
아, 이걸 딱 하니까,
오, 어, 거실인데, 완전.
어?
이야, 씨, 죽인다. 이야.
어, 그러니까.
오. 신발 벗고 타나요?
아니요?
<laughs> 신발, 아, 너무 깨끗한데?
왜? 이거, 아유, 아유, 이, 아유, 야, 이거, 아우, 좀 이 연예인, 좀, 이 조명.
너무 깨끗한데? 와, 애들 여기 차 타면 약간 연예인 느낌 나겠다.
어?
이야, 죽인다, 이거.
아, 참, 이거, 이거 때문에 또, 아, 우리 또, 빡강TV 조회수 쫙 올라가겠네요.
이거 보고 많이 따라 하겠는데요?
이거 어차피 트렁크에 하다가 남아가지고, 야, 이걸 버려야 되나, 어떻게 해야 되나, 어디 맞는 데 없나, 이렇게 막 찾아보다가 여기다 그냥 끼워봤는데, 오, 딱 맞아!
네. 음, 어. 이야, 씨, 최고의 아이템이다, 이거 진짜.
그래서 여기다가 남은 거 끼우고, 처음에 한쪽만 하고 다니다가 하나 더 사가지고 저쪽에다가 또 한 거죠.
음, 죽이네요.
카니발 타시는 분들, 하, 요거 강추합니다. 여기 다세요. 식빵등.
이것도 또 금손이라도 이- 이어야지 하지, 이거 뭐.
아, 이거 뭐 어려운 거 여기 뜯어가지고 저기다가 연결, 저, 저기다 연결하는 거.
아, 거기다 연결했어요?
자,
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
또 뵙겠습니다.
네, 들어가세요. 그래서 내일 저 하이브리드로 계약 넣어요?
너요?
알, 알겠습니다.
너요?
들어가십시오.
네.
<laughs>